네, 10번째 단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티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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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단어는요 굉장히 희한한 단어예요. 요 단어가 굉장히 희한한 단어인데 어떤 단어이냐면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 여러 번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보통 여러 번 나오는데 보통의 그 뜻은 소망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또는 희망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소망과 희망인데 무엇에 대한 소망과 희망이냐면 미래에 대한 희망이에요. 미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런데 이 미래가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부정적.
네. 부정적, 잘 찍으셨습니다. <laughs> 부정적인 미래가 변할 수 있을까? 암울한 앞날이 밝아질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어떤 그 생각들이 우리에게 있을 때 어떤 사람들은 희망을 가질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절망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미래가 바뀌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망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자기가 어떤 원하는 소원 같은 걸 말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내가 원하는 것 그런 것보다는 미래에 관련된 이야기가 더 집중되어 있는데 예레미야 31장 17절에 보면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다 라고 나오잖아요. 그 얘기는 현재 상황이 어떻다는 걸까요? 절망이라는 것이죠. 현재를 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절망의 상황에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며 밤중에 어두운 중에 빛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두운 중에 빛을 이야기하는 그때 사용되어지는 것이 티크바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자, 예레미야 때는요, 이스라엘이 자기의 나라를 빼앗겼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나라를 빼앗겼는데 어느 정도로 빼앗겼냐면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지 않을 정도로 성벽이 무너졌죠. 그 다음에 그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엄청 멀리 떨어진 바벨론으로 유배를 떠났잖아요. 오늘날 같은 경우에도 1000km 정도 떨어진 곳에 유배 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예, 다시 돌아올 수 없을 상황이에요. 그런데 너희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근거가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사실은 근거가 없는 겁니다. 미래라고 하는 단어가요, 아주 재미있는 그 단어인데 라틴어로 보면 미래가 두 개가 있대요. 하나는 futurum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 futurum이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로 future로 나중엔 그 발전이 된 단어고요. 두 번째는 adventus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드벤처죠. 근데 futurum은 퓨처니까 미래죠. 근데 adventus는 보통 어드벤처로 이해를 하면 되거든요. 그럼 어드벤처의 뜻이 뭐예요? 모험 또는 놀이동산 <laughs> 뭐 그거잖아요. 그러면 미래라고 하는 것이 futurum이랑 연결은 된 건 알겠는데 미래라고 하는 것이 adventus랑 연결되는 건 어떻게 모험이랑 연결이 될까요?
불확실하다, 불확실하다, 불확실.
불확실일까요? 그래서 제가 사전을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저도 어드벤처라고 하면 모험 또는 뭐 그 여행 그 뭐 그런 종류의 단어로만 저희가 외웠잖아요. 근데 사전을 좀 다른 여러 사전들을 찾아보니까 어드벤처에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일 또는 기이한 일.
기이한 일, 그리고 뭐 모험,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이 단어의 구분을 누가 이야기해서 이게 사람들의 이야기에 등장하게 되냐면, 몰트만이라고 하는 그 박사가 희망의 신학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희망의 신학을 이야기하면서 futurum과 adventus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futurum은요, 이런 정의를 내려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통하여 앞을 예상할 수 있는 미래, 그거를 futurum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현재 내가 서 있는 곳이 현재가 여기 있다고 보시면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기반으로 앞을 내다보는 거를 futurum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futurum은 근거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에 대한 근거들을 찾는 거죠. 그래서 이 미래는 예측 가능한 미래란 뜻입니다. 그런데 adventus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정보가 없어요. 자료가 없어요. 그런데 그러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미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알아요? 나는 모르지만 어떻게 갑자기 미래에서 나에게 딱 오는, 알 수 없는. 퓨처는 내가 현재 갖고 있는 현재 실제 상황과 현재 조건들을 통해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에 대한 예상을 할 수 있는, 예측 가능하다면 adventus는 몰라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놀라운 일 또는 기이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기이한 게 뭐죠, 여러분? 기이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도 기이한 거고, 종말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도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미래에 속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adventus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저는 지금 예레미야 3장 17절에 있는 이 소망 또한 근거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뭐 사회가 돌아가는 무슨 근거가 있어가지고 몇 년 정도 있으면 우리가 바벨론의 포로에서 우리가 풀려날 것 같아. 우리가 지금 군대를 만들고 있고 뭘 하고 있고 뭐 나라가 여러 나라들이 뭐 이렇게 우리를 도와주고 있어서 이게 다 잘 흘러가면은 조금 있으면은 이게 해방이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예측 가능한 미래가 아니라 이거 완전히 절망이거든요. 헤어나올, 솟아날 구멍이 있어요, 없어요? 솟아날 구멍이 없는 가운데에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예레미야가 33장 3절에 뭐라고 얘기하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한 크고 놀라운 일을 내가 보이리라, 알리리라 라고 하는 게 사실은 그게 아드벤투스인 거예요.
크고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란 futurum일까요? Adventus일까요?
후트루.
Futurum은 믿음이 없어도 그냥 근거가 있어서 예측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믿음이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예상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우리는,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아드벤투스에 대한 기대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솟아날 구멍이 없는데 솟아나게 해주실 것 같아요 이라고 하는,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데 갈 길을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 소망, 그게 이제 티크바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한테 자꾸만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보여달라. 그죠? 만질 수 있게 해달라. 눈으로 볼 수 있게 해달라. 듣게 해달라. 그쵸? 우리가 답답한 게 그거잖아요. 한치 앞을 알지 못하니까 뭐 좀 보여달라, 보여달라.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근데 보여주면 어떻게 돼요?
후트루면 되는 거죠.
보여주면 그걸 응답으로 받아들입니까? 기드온이요. 아리까리 해가지고 하나님한테 양탄자를 딱 던져놓고서 하나님, 이게 양탄자가 뽀송뽀송하고 그 주변이 흥건하게 젖는다면 그게 하나님 뜻입니다 라고 표적을 구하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그래? 알았어 해가지고 양탄자만 뽀송뽀송하고 주변은 이슬이 다 젖게 했어요. 그러면은 표적을 구한 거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표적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러면 응답이잖아요. 그러면 더 기도해야 돼, 안 해야 돼요? 기도 안 해야 되잖아요. 응답 받은 거니까. 그랬더니 기드온이 <laughs> 어떻게 해요? 아, 이거는 우연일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바꿔가지고 이제는 양탄자가 흥건히 젖고 주변이 뽀송뽀송 마른 땅에 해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들, 요구하는 표적들이 사실은 우리가 이런 예측 가능한 미래를 하나님한테 요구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믿음이라고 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예측 가능한 것에 목을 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기이한 일, 예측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 그래서 그게 은혜죠. 은혜에 믿음의 밧줄을 던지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티크바라고 하는 단어가요, 다른 곳에서도 한번 또 쓰여지는데, 자, 여호수아서 2장 18절에 보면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려온 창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비의 가족을 다 내 집에 모으라. 이건 뭐냐면 여호수아가 정탐꾼 두 명을 여리고성으로 보냈을 때 그 정탐꾼이 도망간 집이 기생 라합의 집이었거든요. 근데 그 기생 라합이 이 두 사람을 숨겨줍니다. 그러면서 숨겨주면서 나중에 니네가 다시 여리고성을 점령하러 오게 되면 그때 우리를 살려주라 라고 이야기할 때 그 정탐꾼들이 하는 얘기가, 그러면 너희 우리가 올 때에 이 빨간 줄을 창으로 걸어놔라. 그러면 이 집은 네 집인 걸 알고 우리가 여기는 해치지 않겠다라고 했을 때 그게 빨간 줄 할 때 줄 있죠, 줄. 그게 티크바예요. 근데 희한하게도 다른 데에서는 이 티크바를 소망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희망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여기서는 줄로 번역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의미는 그거죠. 너희가 이 여리고가 공략을 당하게 될 때 너희는 바깥에다가 뭐 하라는 거예요? 희망의 줄을 걸어놔라 라고 하는 의미인 거죠. 게다가 여기 또 붉은 줄이래요. 붉은 줄이니까 또 많은 분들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기도 하는데, 그 여기서 나오는 그 줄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티크바라고 하는데 이 의미도 비슷하죠. 그 줄을 던지면서 무슨 마음으로 줄을 던졌겠어요?
할 수 있다는 소망.
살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그러면 그 기생 라합이 가졌던 소망은 뭘까요? 기생 라합이 가졌던 소망은
끝으로. 끝으로.
그 소망이 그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 그러니까 변화될 수 있는 미래에 대한 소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기생 라합은 현재의 삶이 변화되기를 바라는 사람인 거죠. 왜 변화되기를 원했을까요? 여리고서의 삶이 너무 지치고 힘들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를 사람 대접을 안 하는 곳인 거고, 어쨌든 기생 라합이니까 거기에서 상류층은 아니었을 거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또 하대를 당하는 그런 삶을 살았을 거잖아요. 그런데 기생 라합이 듣다가 보니까 기생 라합의 집이 성 안쪽에 있는 게 아니라 성벽에 있는 그 외곽 쪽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외인들이, 나그네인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성문 밖을 왔다 갔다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들었을 때 그 기생 라합이 무슨 이야기를 듣냐면, 애굽에서 애굽 바로의 군대를 수장시키고 탈출한 민족이 있더라. 근데 그 민족은 어떠한 조건이 없더라. 아무나 다 받아주더라. 성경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죠? 이스라엘의 온갖 잡류가 합류했다고 성경은 나오거든요. 보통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을 그러면은 유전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전적인 그 특성으로 이루어진 민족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전적 공동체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튀어나올 때 노예로 튀어나왔잖아요. 노예로 튀어나왔을 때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들어갔었던 순수한 그 아브라함의 그 혈족들에 의한 자손들만 튀어나온 게 아니라 온갖 잡류가 다 중간에 붙었잖아요. 중간에 다 나오잖아요. 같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애굽의 그 체제, 애굽의 그 신분제도, 노예제도, 자기들을 사람 취급 안 하고 사람 대우를 하지 않는 그런 애굽의 체제에 힘들고 지쳐서 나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그 조건이 없이 튀어나올 수 있었고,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다 받아줬기 때문에 그거는 그러니까 그때는 이스라엘이 어떤 유전적 그 공동체라기보다는 사회적 공동체였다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를 라합이 들은 거예요. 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나도 거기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나 진짜 여기 진절머리 난다. 그러면서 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이놈의 집구석 이 여리고 나 지긋지긋하다. 내 인생이, 내 미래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티크바, 소망을 가진 거죠. 누가 오면 야훼라고 하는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이 이 여리고를 점령하게 되면 그때 내가 우리 가족과 함께 인생을 바꿀 수 있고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을 것이야 라고 하면서 바깥에다가 뭘 던진 거예요? 붉은 줄을 던진 거죠. 소망의 줄을 던진 거죠. 예상할 수 있는 줄이 아니었던 거죠. 기이한 일이고 예상치 못한, 그래서 그걸 이제 아드벤투스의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런 면에서는 우리의 믿음이 모험일 때가 있죠. 그런 의미에서는 모험이죠. 왜냐하면 다 알고 하는 게 아니니까. 믿음으로 가는 거죠.
아멘.
그죠? 뭐 다 마찬가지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건물 위를 걸어오시는 걸 보고서 나도 예수님 맞으러 가야 할 때 그 한 발자국을 내딛는 것도 모험인 거죠. 모험이잖아요. 근데 그 내딛었을 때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험이자 기이한 일인 거죠. 그러니까 저희 믿음이 저는 아드벤투스의 믿음이지 않는가 생각해보고, 저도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살아왔는데 제가 하나님을 경험했었던 건 후투룸이 아니고 다 아드벤투스였던 것 같아요.
정말 한치 앞을 알지 못할 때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예상하지 못했던 일, 원래 나한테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던 것 같은 건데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던 것, 또는 그것이 한 번이 아니라 또 한 번 나에게 그러한 아드벤투스가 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맛을 보면, 한 번 맛을 봤기 때문에 그것이 또 우리에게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티크바라고 하는 이 단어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